북한 개별관광 허용 불가이유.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추진하고 있는 북한 개별관광 허용을 결단코 막아야 한다. 첫째 이유는 핵무기를 완성시킬 수 있는 달러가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다. 중앙일보 이십일일자 남정호 시시각각에 의하면 북한을 육에서 아홉 명 그룹으로 사박 오일을 여행할 경우 일 인당 백육십여만 원이 든다고 한다. 한 해 삼십만 명이 간다 치면 북한에 떨어질 돈은 사천팔백억 원이 된다. 이에 비해 이천십팔 년 북한의 전체 수출액은 삼천구백억 원에 불과했다. 삼 년간의 대북제재 탓에 이천십육 년 삼조 오천억 원에서 십분의 일로 줄었다고 한다. 잘만 되면 북한 한 해 수출액을 능가할 수 있는 금액이다. 참고로 이천십팔 년 한국인 여행객은 일본 칠백오십만 명, 베트남 삼백사십만 명, 태국 백칠십만 명, 필리핀 백육십만 명에 달했다. 이렇듯 개별 관광은 북한의 핵미사일 고도화에 결정적 기여를 할 캐시카우, 캐시카우가 될 게 뻔하다. 둘째, 여행 중 북한의 공작에 의해 밀봉교육의 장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다. 남북 교류가 원활하던 시절 북한에 갔다 오면 북한을 편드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을 기억해야 한다. 지금처럼 빨갱이들이 머리를 들고 난리치는 세상에서 사상적으로 더 오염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본다. 셋째, 우리 국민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이다. 금강산 관광에서 박왕자 씨 피살 사건을 잊어서는 안 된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이호근방송.